이번 시간에는 초보자들도 쉽게 전선을 피복, 전선 피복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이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손에 끼고 이렇게 제끼죠. 이렇게 하려면은 상당한 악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초보자들은 위험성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초보자들을 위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펜치를 왼손에 잡습니다. 그리고 니플을 오른손에 잡고 집었죠. 여기서 이렇게 되죠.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집게를 짚고 니플을 왼손에 오른손에 잡고 여기서 이렇게 지렛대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됐죠? 지렛대 원리 아시죠? 지금 집게와 니프가 맞부딪혀서 이렇게 지금 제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것을 지금 설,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뭐 전문적으로 하시거나 고수분들은 이 방법을 선택 안 할 수도 있겠죠. 번거, 번거로우니까요. 그래서 잡고 어떻게 잡고 여기서 악력을 이용해서 하겠죠. 그래서 고수들이 하는 방법이고 초보자의, 초보자에게는 집게와 니플을 사용해서 조금 전에 언급했듯이 지렛대 원리로 여기에 집게에 의지해서 당기면은 힘을 들이지 않고 피복을 제거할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스가 직결 나사가 스크루 나사가 공회전하고 빠지지 않는 경우 뽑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뽑히지 않는 경우입니다.
경우에 칼 이용해서 밀어 넣어서 잘 안되네. 이번 시간에는 전기선 절연 테이프 절대 빠지지 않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전선이 있습니다. 이것을 그냥 꼬우는 것보다는 한번 개별적으로 반대편의 로프를 전선을 꼬아주고 반대편에 남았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편에를 회전을 해주고 여기서 남은 부분을 감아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분리가 잘 안되겠죠. 아무래도 이번 시간에는 전기선 절연 테이프를 잘 빠지지 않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연 테이프를 여기서 바로 감게 되면 빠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먼저 두 바퀴 정도 돌린 후에 이동을 해서 두 개가 두 로프가 어, 두 개의 전선이 만난 부분에 감아주게 되면 쉽게 빠질 수가 없겠죠. 여기서 다시 감아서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감는다는 거죠. 감아서 이 회전 이상 감은 후에 다시 두 개의 로프가 만나는 지점에 감아주게 되면 감겨질 수, 저 뭡니까? 풀어질 수가 없겠죠. 단단한 매듭과 함께 절연 테이프가 절대 빠지지 않겠죠. 좌측 로프의 이 회전, 우측 전기선의 이 회전 말이죠. 그래서 두 개의 로, 어, 두 개의 전선이, 전기선이 만나는 부분에 회전을 해준다는 거죠. 되면은 매우 견고한 전기선이 되고 절연 테이프도 절대 빠지지 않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선에 사용하는 절연 테이프, 절대 빠지지 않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왕초보들도 사용할 수 있는 전선 연결 방법에 대해서 성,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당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연결만 되는 것이지 이게 당길 수 있는 경향이 없다는 얘기가 거의 고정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경우에 사용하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자, 로프를 전기전선을 두 개의 전선이 다를 수도 있죠. 그러면 연한 것을 회전을 시킵니다. 아무래도 회전이 잘 되겠죠. 이쪽 오른편에 있는 것이 굵기가 굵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래서 감습니다. 계속 감아줍니다. 감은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감지 않은 굵은 전선을 반대편으로 옮깁니다. 반대편으로 옮겼죠. 맞게 해줘야 되겠죠. 맞게 옮깁니다. 여기서 해야 할 일이 뭐냐면은 펜치를 가지고 전체 부분을 조금씩 눌러줍니다. 눌러줍니다. 설명을 해보면 지금 전선이 원입니다. 원인 경우는 회전을 하게 되면 약간의 힘을 가하게 되면 풀리려고 하겠죠. 근데 여기서는 감고 남은 전선을 위로 겹쳤죠. 겹친 상태에서 눌러주면 원이 아니고 약간 마름, 마름, 마른 목걸이 되겠죠. 그러면은 중간중간 각을 지워놨기 때문에 잘 회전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 지금 접착 부분에 벤치를 이용해서 누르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누르는 이유가 절연 테이프가 쉽게 돌아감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바로 감는 것이 아니고 전기선에다가 먼저 감습니다. 이 회전 감은 후에 두 개 겹친 부분을 감게 되면 절연 테이프가 당겼을 때 쉽게 빠지지 않겠죠. 여기에 먼저 회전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냥 감게 되면은 시간이 흐른 후에 툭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감은 것입니다. 다시 한번 반대편에도 똑같겠죠. 전선에다가 감아주고 다시 두 겹으로 된 곳에 감아주면 충분히 감아주면 좋겠죠. 반대편도 감아야 되니까. 감아서 해결을 해주면 이 전선을 당길 경우 빠지지 않겠죠. 또한 두 개가 분리도 잘 안됩니다. 훨씬 단단하다는 거죠. 반대편의 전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당김이 없는 경우, 당길 수 없고 고정되어 있는 경우죠. 한번 설치하게 되면 왕초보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전선 연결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